안녕하세요, 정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청량리동에 위치한 주택 단지고요. 이쪽 건물들이 좀 특이합니다. 여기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그 미국에서 자재를 받아서 그 우리나라 공병대에서 집을 지은 주택 단지예요. 뭐 국민 부흥주택 뭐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그만큼 집들이 오래되다 보니까 뭐 누수라든지 이런 게 조금 많이 있습니다. 방바닥 구들장이 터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터지지 않았다 싶어요?
예, 물이 계속 들어가요, 지금. 이 소리가 지금 물 보충 들어가는 소리거든요.
예.
보충을 만땅 한번 채워서 한번 볼게요.
예, 여보세요? 예.
물이 너무 많이 빠지는데? 이십팔 번 배관 누수 에러 현장이고요. 이십팔 번 에러를 감지하는 거는 기계 내부 쪽에 개방식 팽창 탱크라는 게 있어요. 이 안에 보충수를 채우게 되면 이 양이 빠지는 양, 빠졌다가 다시 보충되는 양을 카운팅을 해서 보일러가 이제 에러 표시를 이제 해주게 되는 거고요. 지금 보면은 물이 빠진 상태가 돼서 보충이 올라가죠. 근데 지금 새는 양이 좀 많다 보니까 살짝밖에 안 차요. 대부분 정상치는 탱크에 거의 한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압력, 물 자체가 찬 상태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반복이 되고요. 이 개방식 팽창 탱크에 연결된 거는 난방 배관 쪽을 통해서 방바닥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닥에서 물이 새게 되면 말 그대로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계속 물이 빠져요. 그렇게 카운팅 되다 보니까 에러가 점등이 되는 거고요. 보충수가 없게 되면은 보일러 자체 내에서 가동을 하지 못해요. 난방도 되지 않고 온수도 되지 않습니다. 보일러가 그냥 가동을 못하는 거예요. 해당 현장은 방바닥에 물 새는 곳을 찾아서 보수 작업을 마무리해야 보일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수를 탐지하는 방법은 난방 배관 쪽 배관을 풀는 상태 내에서 에어 컴프레셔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청음기를 통해서 방바닥을 다니면서 물 새는 곳 소리를 듣고 탐지하는 기능이 있고요. 만약에 초미세 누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가 가스를 집어넣어서 가스 감지기를 통해서 누수 탐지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수 탐지를 잘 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 안 뜯고 청진기 같은 걸로 찾아요.
예. 청진기로?
네, 그 기계가 따로 있어요. 누수 탐지하는 기계가.
아, 아, 누수 탐지기?
네네. 이상 마칩니다.